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를 연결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정보가 너무 많아. 복잡해. 이래서 찾겠어? 헛걸음해서는 안 돼. 원하는 곳을 드래그하면 필요한 것만 한 방에 딱! 어, 칠 번 방.
역시 한수위!
드래그 자동 검색, 예약 알람까지.
머스트스럽게 칠 번 방.
전라북도가 이천십육 년 본격적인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송하진 지사는 연초 시군 방문으로 민생 현장을 찾았습니다. 판로 개척을 위해 지역 내 사회적 기업들이 힘을 모아 시작한 온라인 통합 마케팅이 도내 사회적 기업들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전북 생생티비와 연결합니다.
전라북도가 이천십육 년 본격적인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송하진 지사는 연초 시군 방문으로 민생 현장을 찾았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 사 일 신년 기자회견을 갖고 안전전북, 삼락농정, 토탈관광, 탄소산업 등 팔 대 중점 업무 계획과 새만금 국제공항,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제 등 십 대 핵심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올해는 진취적이고 상서로움이 넘치는 붉은 원숭이 해로 창의적 솜씨와 끼를 가지고 있는 우리 도민들에게는 전라북도의 자존심을 바로 세우는 뜻깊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기자회견 후 송하진 도지사는 고창 심원면 고전마을을 찾아 결혼 이주 여성과 홀로 사는 노인을 만나 이야기를 듣는 것으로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전라북도는 올해 시군 방문을 소규모 민생현장 방문으로 정하고 지난 칠 일 정읍의 마을기업 등을 첫 방문해 현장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이번 시군 민생탐방은 일월에 아홉 개 시군, 이월에 다섯 개 시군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내실 있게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마을기업, 강소기업과 마을 경로당 등을 방문해 현장에서 직접 문제를 찾고 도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판로 개척을 위해 지역 내 사회적 기업들이 힘을 모아 시작한 온라인 통합 마케팅이 도내 사회적 기업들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구월 사회적 기업들의 온라인 시장 진출 및 판매 확대를 위해 전국 최초로 온라인 통합 마케팅을 지원하는 한국사회적경제 전자상거래 지원센터를 설립했습니다.
저희 케이에스이에이는 디자인 전문 기업 두 곳과 온라인 유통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 한 곳이 모여 온라인 판로 개척에 어려움을 호소하는 사회적 기업들의 도움이 되고자 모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회적 기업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내 디자인과 유통 관련 세 개 기업이 참여한 한국사회적경제 전자상거래 지원센터의 시범 운영 결과 아홉 개 기업의 평균 매출은 십칠 퍼센트, 직원 수는 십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향후에는 사회적 경제 주체들에게 온라인 시장에서도 경쟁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심어주고 지속적인 온라인 마케팅 사업을 추진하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또한 자체 온라인 쇼핑몰 제프라이스 사이트를 개설하여 도내에서 서로 주고받는 선순환 구조를 이뤄보고자 합니다.
전라북도는 향후 스타 상품 발굴 등을 통해 사회적 경제 주체들의 온라인 시장 진출을 돕고 지속적이고 다양한 방법으로 온라인 마케팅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 주간 도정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라북도는 빈집을 활용한 반값 임대주택 제공 사업에 참여할 임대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전북 소방본부는 비상구 폐쇄 등 위반 행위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하고 신고자에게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전라북도 공무원 교육원은 도민들의 지식 함양과 자격증 취득을 위해 사이버 도민 강좌를 십일 일부터 본격 시작합니다. 전라북도 관광기념품 백선 공모전에 선정된 기념품의 판로 강화를 위해 십칠 일까지 익산역에서 특판 행사를 추진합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를 연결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